자, 오늘은 신촌으로 나와서, 서울 신촌으로 나와서 이제 저녁을 먹으려고 하는데요. 오늘 저녁 목적지가 어딜까요?
마녀 주방입니다.
마녀주방. 마녀주방 바로 앞에 있는데, 자, 일단 바로 들어가 볼까요?
위치스 키친.
되게 특이한 주방, 아, 특이한 주방, 특이한 식당이라고 하는데,
그렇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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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마녀주방입니다. 자, <laughs> 처음부터 이런 애가 누굴까요? <laughs>
시작부터 무서운데?
오,
트랩이다.
우와. 일단 분위기는 되게 진짜 신기하네요.
신기하지?